오늘 아침 눈을 뜨자마자 어떤 행동을 하셨나요? 혹시 물 한 모금도 마시지 않은 채 바로 커피를 찾으셨나요? 이런 습관이 사실은 뇌졸중으로 향하는 지름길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실제로 72살의 한 남성 환자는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곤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평소처럼 커피를 들고 일어나던 그분은 갑자기 몸이 굳고 쓰러졌습니다. 병원에 실려왔을 때는 이미 한쪽 팔다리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혼자서는 화장실조차 가기 어렵다고 합니다. 이런 일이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통계에 따르면 뇌졸중 환자의 70%가 바로 아침 시간대, 특히 기상 후 1시간 안에 쓰러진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들의 아침 습관이 대부분 비슷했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잠에서 깨어난 직후의 1시간, 그 짧은 시간 안에 혈관이 얼마나 급격히 흔들리는지가 하루 전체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뇌졸중은 운명이 아닙니다. 작은 습관으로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7가지 아침 습관만 실천하셔도 뇌졸중 위험을 절반 이하로 낮출 수 있습니다. 의학 연구는 물론 제가 직접 진료한 환자분들의 사례에서도 그 효과가 분명하게 나타났습니다. 오늘부터 함께 시작해보세요. 당신의 뇌혈관은 스스로 지킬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아침 습관은 잠에서 천천히 깨어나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눈을 뜨자마자 벌떡 일어나거나 급히 움직입니다. 그러나 잠자는 동안 우리 몸은 깊은 휴식 상태에 있습니다. 이때 갑자기 몸을 일으키면 혈압이 급격히 상승하며 뇌혈관에 강한 압력이 가해집니다. 이를 모닝 서지라고 부르는데 바로 이 순간이 뇌졸중의 가장 위험한 시간입니다. 따라서 아침에는 몸을 천천히 깨워야 합니다. 눈을 떴다면 먼저 30초에서 1분 정도 깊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세요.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길게 내쉬면서 세 번만 반복해도 뇌로 산소가 충분히 공급됩니다. 그 다음 팔과 다리를 쭉 펴서 기지개를 켜주세요. 머리 위로 팔을 올리고 발끝에 힘을 주면 혈액이 온몸으로 부드럽게 흐르기 시작합니다. 마지막으로 몸을 옆으로 돌려 한쪽 팔로 몸을 지탱하면서 천천히 일어나세요. 급하게 일어나면 혈압이 갑자기 오르지만 이렇게 움직이면 혈압 변화가 완만해집니다. 아침은 태양이 떠오르듯 서서히 시작해야 합니다. 눈을 뜨고 숨을 고르고 천천히 일어나는 것, 그 단순한 습관 하나가 당신의 뇌혈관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 습관은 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기입니다. 밤새 우리는 아무것도 마시지 않은 채 6시간에서 8시간을 보냅니다. 그동안 호흡과 땀으로 수분이 빠져나가 혈액이 진해집니다. 이 상태에서 커피나 차를 먼저 마시면 수분이 더 빠져나가 피가 끈적해집니다. 끈적한 혈액은 혈관 속을 잘 흐르지 못하고 결국 혈전이 생길 위험이 커집니다. 그래서 아침에는 반드시 물을 먼저 마셔야 합니다. 너무 차갑지 않은 미지근한 물이 좋습니다. 컵 한 잔, 약 200ml 정도면 충분합니다. 손으로 만졌을 때 약간 따뜻하다고 느껴지는 온도가 가장 적당합니다. 벌컥벌컥 마시지 말고 입안에서 천천히 굴리듯 마셔보세요. 물이 목을 타고 내려가며 혈관을 부드럽게 열어줍니다. 이는 마치 말라있던 강에 맑은 물이 흘러드는 것과 같습니다. 아주 간단한 습관이지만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뇌로 가는 산소 공급을 돕습니다. 커피는 그 후에 마셔도 늦지 않습니다. 하루에 첫 물 한 잔, 그것이 뇌졸중 예방의 시작입니다. 오늘 아침부터 꼭 실천해 보세요. 세 번째 습관은 참지 말고 바로 화장실 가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소변이 마려워도 조금 더 참거나 다른 일을 먼저 합니다. 하지만 이 행동이 뇌혈관에 큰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잠자는 동안 방광에는 소변이 차오릅니다. 이를 오래 참으면 복부의 압력이 올라가고 그로 인해 혈압이 순간적으로 급등합니다. 특히 고혈압이 있는 분들에게는 매우 위험한 상황이 됩니다. 실제로 아침에 화장실로 가다 쓰러지는 사례가 적지 않습니다. 물을 마신 뒤에는 다른 일보다 먼저 화장실에 가세요. 서두르되 무리하지 마시고 힘을 과하게 주지 마세요. 소변을 볼 때 3분 이내로 끝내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오래 앉아 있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짧은 행동이지만 뇌졸중 위험을 크게 줄여줍니다. 몸이 깨어나는 아침, 첫 신호는 배출로 시작되어야 합니다. 소변을 참는 습관이 쌓이면 혈관이 견디지 못합니다. 참지 말고 바로 가기. 그 간단한 원칙이 생명을 지키는 첫 약속이 됩니다. 네 번째 습관은 명상으로 마음을 안정시키기입니다. 몸이 깨어났다면 이번에는 마음을 돌볼 차례입니다. 조용히 앉아 숨을 고르는 것만으로도 혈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는 뇌졸중의 큰 원인 중 하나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혈관이 수축하고 혈압이 올라갑니다. 이 상태가 반복되면 뇌혈관이 약해져 결국 터지거나 막힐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명상은 이런 스트레스를 완화시키는 가장 간단한 방법입니다. 의자나 침대 어디에나 앉아 등을 곧게 펴고 눈을 감아보세요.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입으로 길게 내쉽니다. 숨이 가슴과 배를 오가는 느낌에 집중해 보세요. 잡생각이 떠올라도 괜찮습니다. 판단하지 말고 그냥 흘려보내세요. 어제 하루 감사했던 일을 하나 떠올려 보는 것도 좋습니다. 가족의 웃음이나 따뜻한 국밥 한 그릇도 괜찮습니다. 처음에는 하루 1분이면 충분합니다. 익숙해지면 5분, 10분으로 늘려보세요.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명상은 뇌의 긴장을 풀고 혈관을 부드럽게 이완시킵니다. 하루의 시작이 훨씬 평온해질 것입니다. 다섯 번째 습관은 아침 혈압 체크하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혈압을 재는 것을 병원에서만 해야 하는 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매일 아침 스스로 혈압을 확인하는 습관은 뇌졸중 예방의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뇌졸중의 가장 큰 원인은 고혈압입니다. 문제는 고혈압이 대부분 증상이 없다는 것입니다. 머리가 아프지 않아도 몸이 멀쩡해 보여도 속에서는 혈관이 손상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 명상으로 몸과 마음이 안정된 상태에서 혈압을 재보세요. 같은 시간, 같은 장소, 같은 팔에서 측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커프는 심장의 높이에 맞추어야 정확합니다. 첫 번째 측정값보다는 두 번째 값을 기준으로 기록하세요. 첫 측정은 긴장도가 반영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혈압계가 없다면 가까운 보건소에서 정기적으로 측정해도 좋습니다. 수치를 간단히 메모장에 남겨두세요. 변화가 눈에 보입니다. 140에 90 이상이 반복된다면 병원에 가야 합니다. 수치가 몸보다 먼저 이상을 말해줍니다. 매일 아침의 기록은 내 몸의 경고등입니다. 작지만 강한 습관, 그것이 생명을 지킵니다. 여섯 번째 습관은 가벼운 아침 운동하기입니다. 아침에 몸을 부드럽게 움직이는 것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신진대사를 깨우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하지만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과한 운동은 오히려 위험합니다. 일어나자마자 달리거나 무거운 물건을 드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혈압이 급상승해 뇌혈관이 터질 수 있습니다. 대신 천천히 근육을 깨워주세요. 의자에 앉아 목을 좌우로 천천히 돌립니다. 어깨를 들어 올렸다가 내리는 동작을 5번 반복합니다. 다리를 앞으로 뻗었다 당기며 근육을 느껴보세요. 손바닥과 발바닥을 손가락으로 눌러주면 말초 순환이 개선됩니다. 이런 간단한 스트레칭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텔레비전을 보면서, 라디오를 들으면서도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날씨가 따뜻한 날에는 집 근처를 가볍게 산책해 보세요. 5분이면 됩니다. 몸을 풀면 피가 돌고, 피가 돌면 뇌가 살아납니다. 아침의 작은 움직임이 하루의 혈관 리듬을 결정합니다. 일곱 번째 습관은 건강한 아침 식사하기입니다. 요즘 간헐적 단식이 유행하면서 아침을 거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아침 식사를 하지 않으면 오히려 뇌졸중 위험이 높아집니다. 공복 상태가 길어지면 혈당과 혈압이 불안정해지고 혈액이 끈적해집니다. 반면 적절한 아침 식사는 혈압을 안정시키고 뇌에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을 먹느냐입니다. 첫째, 베이컨이나 햄 같은 가공육은 피하세요. 나트륨과 포화지방이 많아 혈관을 손상시킵니다. 둘째, 젓갈이나 장아찌 같은 짠 음식도 좋지 않습니다. 셋째, 흰빵, 흰쌀처럼 정제 탄수화물은 피하고 통곡물을 선택하세요. 대신 좋은 식단의 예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토마토와 달걀, 올리브 오일로 만든 샥슈카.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혈관을 보호합니다. 두 번째는 아보카도 낫또 비빔밥. 불포화 지방과 단백질, 칼륨이 조화를 이루어 혈류를 개선합니다. 세 번째는 참치 김치 오트밀죽. 오메가3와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압과 콜레스테롤을 동시에 관리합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집에 있는 재료로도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매일 조금씩 바꾸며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이제까지 말씀드린 7가지 아침 습관, 어렵지 않지만 꾸준함이 필요합니다. 잠에서 깨어 천천히 일어나기, 물 한 잔 마시기, 화장실 가기, 명상, 혈압 체크, 가벼운 운동, 건강한 아침 식사, 단 1시간. 이 순서대로 실행하면 하루가 달라집니다. 처음엔 귀찮고 낯설 수 있지만 3일만 지나면 몸이 기억합니다. 2주가 지나면 혈압이 안정되고 3개월이면 혈관이 달라집니다. 뇌졸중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습니다. 수년간 쌓인 피로가 어느 날 터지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오늘의 1시간, 지금의 선택이 10년, 20년의 건강을 바꿉니다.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단 하루라도 놓치지 않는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이 영상을 보는 당신이 아침의 힘을 믿고 한 걸음 내딛는다면 그것이 바로 변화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이 정보를 모르는 가족과 친구에게 꼭 전해주세요. 그 한 번의 공유가 누군가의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나는 뇌졸중을 막는 아침 습관을 실천합니다. 이 한마디가 내일의 건강을 약속합니다.